유월 이십이일 주일 이른 아침입니다. 오늘 말씀 일기 본문은 예레미야 오십이 장입니다. 본문을 다음 세 단락으로 나눌 수 있겠습니다. 첫째는 일 절 이하 십일 절 시드기야 왕에 대한 심판, 둘째는 십이 절 이하 삼십 절 예루살렘과 성전의 파괴, 셋째는 삼십일 절 이하 삼십사 절 여호야긴 왕의 사면. 오늘 본문은 예레미야서의 마지막 장입니다. 다윗의 후예로 태어나 거룩한 도시 예루살렘에서 선민 유다의 왕이 되는 것은 특혜 중의 특혜입니다. 하지만 그런 판단은 선민의 신앙 상태가 정상적일 때 내리는 말입니다. 선민의 신앙 상태가 정상적이지 못하고 난세에 처해서는 특혜가 아니라 특별한 저주인 듯이 보입니다. 십 절 십일 절을 보시면 바벨론 왕이 시드기야의 아들들을 그의 눈앞에서 죽이고 왕자들이 죽임당하는 것입니다. 또 리블라에서 유다의 모든 고관을 죽이며 시드기야의 두 눈을 빼고 노사슬로 그를 결박하여 바벨론 왕이 그를 바벨론으로 끌고 가서 그가 죽는 날까지 옥에 가두니라. 차라리 왕이 되지 않았더라면, 차라리 다윗의 후예가 아니었더라면 왕은 왕 개인의 일로 심판에 처하게 되고 동시에 선민은 선민대로 심판을 당하게 됩니다. 이 절 보시면 그가 여호야김의 모든 행위를 본받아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한지라. 그리고 십삼 절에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을 불사르고 예루살렘의 모든 집과 고관들의 집까지 불살랐으며, 왕은 왕 개인의 일로 심판에 처하게 되고 선민은 선민대로 심판을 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일들은 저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능력의 유무의 문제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있다 없다 그런 문제가 아닙니다. 전능하신 여호와께서 지혜롭게 하시는 섭리입니다. 선민의 회복을 위하여 자신의 신전조차도 포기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성전 그릇들이 약탈되어 이방 땅으로 옮겨지는 것을 읽을 수 있는데 십칠 절에 이십삼 절입니다. 성전을 출입하던 선민들의 외식적인 종교 생활에 대한 경고로 여겨집니다. 이런 와중에 제사장들과 유다 지도자들이 죽임을 당하고 백성들은 포로되어 끌려가게 되었습니다.
예레미야서는 특이한 내용으로 마무리됩니다. 유다 왕이 된 지 석 달 만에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갔던 여호야긴 왕에 대한 기록입니다. 세월이 흘러 이제는 잊어진 사람이 된 여호야긴 왕인데 삼십칠 년 만에 감옥에서 나오게 되어 왕의 식탁에 앉게 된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삼십일 절 이하 삼십사 절입니다. 유다 왕 여호야긴이 사로잡혀 간 지 삼십칠 년, 곧 바벨론의 에윌므로닥 왕의 즉위 원년 열두째 달 스물다섯째 날 그가 유다의 여호야긴 왕의 머리를 들어 주었고 감옥에서 풀어 주었더라. 그에게 친절하게 말하고 그의 자리를 그와 함께 바벨론에 있는 왕들의 자리보다 높이고 그 죄수의 의복을 갈아입혔고 그의 평생 동안 항상 왕의 앞에서 먹게 하였으며 그가 날마다 쓸 것을 바벨론의 왕에게서 받는 정량이 있었고 죽는 날까지 곧 종신토록 받았더라. 받았더라. 이 삼십일 절 이하 삼십사 절의 내용입니다. 이런 내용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능히 깊은 환난 가운데서도 건져 주신다는 것을 보이며 우리로 하여금 역경에서도 오래 참아야 할 것을 보여줍니다. 이런 말씀을 읽는 신약교회 성도인 우리로서는 선민으로서의 특권에 대하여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됩니다. 이미 받은 특별한 은혜를 잘 감당하여 살아야 하겠다고 다짐하게 됩니다. 특히 마지막 단락은 모든 것이 끝난 것 같을지라도 하나님의 긍휼은 끝나지 않았음을 보여줍니다. 지난 이십여일 동안 예레미야의 말씀을 통하여 주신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매일 아침 시간 말씀에 함께 참여하신 모든 분들께도 평안의 인사를 드립니다. 한평생 성도로 살면서 이 은혜를 누리며 살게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